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꼽히던 강의구 전 대통령 부속실장이 구치소 휴대전화 반입과 허위 계엄 선포문 작성 등 권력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내며 적폐의 온상으로 지목됐다. 강의구는 1967년 경남 진주에서 태어나 진주고와 경상대 법학과를 졸업했다. 이후 검찰 수사관으로 임용돼 공직에 몸담았고 2006년 윤석열이 대검 중수부 평검사로 있을 때 처음 인연을 맺었다. 2022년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되자 부속실장으로 발탁돼 대통령 내외를 직접 보좌했다. 비상계엄 이후 강의구는 한덕수와 김용현에게 계엄 선포문 작성을 요구했고 윤석열의 서명까지 받아냈지만 한덕수의 논란이 될 수 있다는 말에 스스로 문서를 폐기했다. 윤석열이 구속 수감된 뒤에 강의구는 구치소장 허가 없이 자신의 휴대전화를 반입해 윤석열에게 반려견 사진과 영상을 보여주며 사실상 특혜 접견을 진행한 혐의를 받았다. 이 사건으로 그는 10월 17일 경기남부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의 피의자로 소환됐다. 특검은 강의구가 계엄 선포 이후 절차적 정당성을 꾸미기 위해 허위 문서, 이른바 사후 계엄 선포문을 작성했다고 보고 압수수색에 나섰다. 강의구는 2025년 9월 면직됐다.